주식시장의 흐름을 알아보는 증시 열렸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늘 새벽 다섯 시에 도착하신 신한투자증권의 이선엽 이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아직 출장 여독도 안 풀렸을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다 하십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오늘 우리 증시 마감부터 일단 얘기하고 시작할까요?
예, 아무래도 이제 지난주 미국 증시가 엔비디아 중심으로 좀 시장이 좀 밀렸었고요.
예. 예.
엔비디아가 갑자기 좀 시장에서 급락을 했었죠.
예.
그 여파가 우리 증시에도 그대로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코스피가 오늘 이십 포인트 하락한 이천육백오십구 점 팔사 포인트, 코스닥은 소폭 올랐습니다. 이 점 칠오 포인트 상승한 팔백칠십오 점 구삼 포인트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 어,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라든가 최근에 에이아이 때문에 올랐던 관련 기업들이 엔비디아 이슈로 인해서 오늘 좀 제법 밀렸다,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반면에 사실, 어, 시장에서 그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는데, 예컨대 원전 관련주들, 미국에서도 에스엠알이라고 불리는 그 이제 소형 원자로 관련주가 있는데요. 뉴 스케일 파워라는 종목이 지난주 금요일에 이십삼 퍼센트가 올랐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시장에서도 원자력 관련주들이 오르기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원자력 관련주들이 오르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시장에서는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요.
예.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에이아이가 급속도로 크게 되면 결국은 수많은 전기가 많이 필요하고 에너지가 필요하다.
음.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있는, 어, 전기로만 가지고는 부족하니 궁극적으로 원자력에 대한 어떤 그런 수요가 많이 커질 거라는 어떤 기대가 있고, 또 하나는 뭐 이따도 한번 같이 논의를 하겠지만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혹시 당선된다라면 그 수혜 가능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 왜냐하면 이번에 트럼프 대, 그 당, 이번에 그, 어, 공화당 후보자죠.
예. 음. 예.
그 사람이 최근에 내 걸었던 공약 중에 하나가, 어, 미국에서 원전에 대한 활성화를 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런 두 가지 영향이 좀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아시겠지만 오늘 외국인들하고 기관들 같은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각각 양시장에서 천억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을 내놨는데, 뭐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다라기보다는 뭔가 그래도 조금 지켜보면서 시장 방향성을 잡아보자 하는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따끈따끈한 미국 소식 좀 들어봐야죠.
네, 네.
실제 미국의 지표는 정말 좋은 걸로 나오잖아요.
많이 좋죠.
근데 가끔 지표와 달리 현장 가보면 분위기 다를 때 있지 않습니까?
예.
이번에 가보셨는데 실제로 현장은 어떻습니까?
우선 제가 다녀온 지역이 샌프란시스코하고, 어, 흔히 얘기하는 실리콘밸리 지역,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팰로알토나 아니면 산타클라라 뭐 이런 지역을 또 다녀왔기 때문에 뭐 동부 지역하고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 거기서 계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지역마다 편차는 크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어, 근본적으로 느꼈었던 건 뭐냐면 확실히 사람은 부족하다라는 게 인식이 됐고요.
예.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트럭 모시는 분들도 굉장히 부족할 정도로 사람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사람이 부족하면 이번에 뭐 실업률이 좀 오르긴 했지만 실업률이 많이 급등하지는 않거든요.
예.
그럼 여전히 월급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지표는 무척 좋게 보입니다만 사실 아마 사시는 분들도 우리 교포들 분들이 많이 계셔서 아시겠지만 삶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음.
물가가 어, 높다 정도가 아니라 해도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 뭐 예를 들면 냉면 두 그릇 먹으면 한 팔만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예, 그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뭐 한 서너 명이 가서 스테이크라도 한번 썰으면 한 오십만 원 정도는 기본적으로 지출이 가능한데, 예.
아. 팔만 원이요? <laughs> 야. 뭐 한 달 식비네요. <laughs>
근데 뭐 그런 정도뿐만이 아니라 이게 주마다 다른데 이제 보니까 미국에 있는 내륙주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연봉 일억이면 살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하지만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연봉 이억 정도에도 보조금을 받습니다.
예.
생활이 아예 안 돼서 보조금을 신청하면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지역 편차가 큰데 그만큼 연봉 이억이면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
어. 그래요. 예.
그런데 전반적으로 물가가 너무 높고, 뭐 예를 들어서 방값만 하더라도 어, 방 한 칸짜리 월세가 뭐 한 오백만 원이 넘으니까 그럼 뭐 일 년 기준으로 하면 육천만 원만 되는 거잖아요. 거기다 지금 말씀드린 먹는 가격이 이렇게 올랐고 모든 물가가 다 올랐기 때문에 지표는 좋지만 실제 오른 물가 때문에 사실 미국에서 사시는 분들의 어떤 삶은 지역마다 편차는 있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이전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많이 어려워졌다라는 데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이 정도의 물가 수준이라면 미국인들의 삶의 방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소비 패턴을 완전히 바꿔 놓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외식이 많이 줄어든 것도 사실인 것 같고, 또 하나는 재밌는 부분들이 미국인들 중심으로도 이제는 소비 패턴 자체가 이전에는 오프라인에서 소비를 많이 했다라면 이제 온라인 소비로 많이 들어가는데, 온라인 소비가 편해서뿐만이 아니라 싸기 때문입니다.
예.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샌프란시스코 앞에도 이제 메이시스 백화점이라고 큰 백화점이 있는데요. 그 백화점에 이렇게 가보시면 거기 있는 이제 시민들이 와서 쇼핑을 할 때 백화점에서 옷도 입어보고 좋은 걸 보고 나서 거기서 안 사요. 거기서 안 사고 똑같은 물건 아마존이나 이런 데로 가면 조금 더 살 수 있거든요.
아. 온라인에서. 네.
이런 식으로 약간 여우 같은 그런 어떤 소비를 한다는 보통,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합리적인 소비죠. 예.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 중심으로 많이 돌아간 모습들로 많이 보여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비용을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런 어떤 부족한 임금들을 위해서 한 가지 잡이 아닌 여러 가지 잡을 뛰는 분들도 저는 많이 목격이 됐습니다.
예. 음. 아. 예예.
그래서 아마 이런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잡을 뛰면서 했었던 것 자체가 미국에선 고용이 되게 많은 것처럼, 야, 이번에 고용이 이십만 명이 돼서 삼십만 명이 됐어.
네.
이 안에는 투잡을 뛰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추정이 되는 대목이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뭐 소비 패턴이 굉장히 이제는 이제 짠순이, 그렇죠? 보통 이쪽으로 많이 돌아가는 모습들도 뭐 전체는 아니지만 어쨌든 많이 목격이 되더라라는 게 좀 달라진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었겠습니다.
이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요. 저는 제일 먼저 지금 떠오르는 궁금증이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기조예요.
예,
우리는 물가 상승률은 잡혀가는데 이게 말 그대로 상승률이다 보니 전에 올랐던 거에 비해서 조금 덜 오른다는 거지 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가서 보신 그 체감 물가는 어마어마한 수준이고, 그럼 그 물가 수준을 감내하고 물가를 빨리 잡기 위해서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꽤 높은 수준에서 계속 당분간 유지할 것 같은데, 또 실제 그런 상황 속에서 경기가 얼마나 버텨줄까 그 의구심도 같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봤었을 때 기준금리 기조는 어떻게 될 것 같아 보이세요?
사실 연준의 그 고민이 어, 지난주에 있었던 파월 의장의 발언에서 그대로 묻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연준 의장의 발언을 얘기를 그대로 들면 올해는 기준금리를 인하를 해야 된다는 얘기도 하지만 또 너무 기준금리를 현재 있는 상황에서 너무 높은 금리잖아요.
예.
물가가 삼 점 일인데 기준금리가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니까 굉장히 제약적인 수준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게 너무 오래됐었을 때 경기가 버티지 못하고 완전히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위험도 현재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걸 놓고 보면 연준도 지금 굉장히 머리가 아픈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분명히 너무 오랫동안 이 고금리를 유지하면 경기가 어느 순간에 한번 정말 크게 이렇게 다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데, 또 지금 미국 경제를 놓고 보면 사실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물가가 내리는 게 아니라 오르는 폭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현재 있는 게 내리는 건 아닐 거니까. 그럼 이제 물가가 크게 오르지 않으면서 주민들의 소득 수준이 올라야 사실은 좋은 건데, 이대로 가다가는 내 소득보다도 물가가 더 많이 오르는 경우들을 초래하다 보니 사실상 경제적으로나 이렇게 굉장히 정책을 하는 데 있어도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여지는데, 현재 시장에서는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경기를 완전히 크게 훼손하는 건 사실은 막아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책무들 때문에 시장에서는 유월이 첫 번째 금리 인하가 시작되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들을 하고 있고요.
예. 음. 네. 음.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지표가 있습니다.
아, 뭐예요?
연준에서 어, 물가와 관련해서 그동안 내린 물가는 흔히 얘기하는 공급층 물가 또는 상품 물가가 잡힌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유의미하게 앞으로는 서비스업 물가가 잡혀야 전반적으로 금리를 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서비스업 물가 핵심이 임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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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월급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아. 예예.
이게 전월 대비로 해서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영 점 삼 퍼센트 이내에 들면 물가가 이 퍼센트 안에 들어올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번 주말에 발표됐었던, 지난주 토요일이었었죠.
예.
우리 표현으로 금요일에 발표됐었을 건데, 그게 영 점 일 퍼센트 상승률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든 거죠.
어. 네네.
그러니까 일월에 발표됐었던 시간당 임금 상승률은 영 점 오 나와서 좀 불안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일월에 나온 지표는 어, 흔히 얘기로 해서 약간 노이즈였다라고 보는 게 연준의 시각이고, 현재 이월에 나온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전월 대비 영 점 일이었으니 이게 한 달 봤으니까 두 달 정도만 더 보면 추세를 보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두 달 본다는 얘기는 이월 달, 삼월 달 물가까지 보면 이제 사월이면 지표가 다 나오니까 그렇게 되면 늦어도 이 추세면 유월에는 첫 금리 인하가 가능합니다.
음. 어.
그래서 지표를 보실 때 시간당 임금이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이내가 두 달 연속 지속되면 사실상 오월 달 금리를 내린다라고 보셔도 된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연준의 금리 기조만큼 어찌 보면 더 관심의 대상이 아마 미국 대선 기조일 것 같은데요.
네.
어, 이제 트럼프 된, 어, 전 대통령의 리, rematch라고 해야겠죠.
그렇죠. 예.
리매치가 확실히 이제 성사된 것 같아 보이는데 미국에서는 대선 결과를 어떻게 예측하나요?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는 보면 트럼프가 완전히 압승할 것처럼 예상을 하고는 있는데 미국에서는 의외로 박빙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어.
그런데 박빙인 가운데서 그래도 트럼프가 조금 유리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고요.
예.
전반적으로 보통 아시겠지만 현직 대통령이 사실 항상 선거 때 프리미엄이 조금 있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보통 대통령을 할 때는 보면 한 번으로 끝나는 것보다는 두 번 이상을 하는 게 사실 거의 대부분이었었고, 통상적으로 한 번 하고 끝나는 경우는 경제가 어려워졌을 때인데 지금 경제가 어렵지 않으니 그래도 바이든이 약간은 유리할 수 있다라고 봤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요인들, 예컨대 물가와 관련해서 제가 다녀왔던 지역이 엄청나게 민주당 우호 지역이거든요.
그렇죠. 예.
캘리포니아주 자체가.
예.
근데 거기서도 바이든에 대한 불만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봤던 드문 현상이었었어요.
어.
그래서 물가에 대한 불만 이런 것도 또 굉장히 컸고, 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치안에 대한 문제도 굉장히 심각을 했는데요.
예예.
캘리포니아 특히 이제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구백오십 달러 정도 훔치면 사실상 법으로 처벌하기가 어렵게 법을 만들어 놔서 좀도둑들이, 제가 뭐 월그린부터 시작을 해서 웬만한 매장 돌아다닐 때 매장 한 번 가면 도둑놈 하나씩 봤어요.
예. 어. 예. <laughs>
그냥 일상적이에요. 그냥 뭐 물건 썩 큰 건 아닌데 조그만 거 들고 나가는 일들이 그냥 눈에 보였을 정도고, 뭐 거기 계신 분들, 뭐 가드들 얘기를 들어보면 잡아도 경찰이 처벌을 안 한다.
음. 음.
그리고 걔네들을 잡을 때 혹시 내가 폭력을 행사하면 그, 그 친구들이 혹시 다치기라도 하면 소송을 건대요.
네.
그럼 그 소송비용도 몇 천만 원씩 드니까 냅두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
아. 예예. 음.
이런 어떤 치안 부재에 대한 문제. 그리고 아시겠지만 그쪽 지역 같은 경우는 대마가 또 합법화돼 있잖아요.
그렇죠.
진짜 길거리 돌아다니는 대마 냄새를 그냥 흔하게 맡을 수 있을 정도로 예, 굉장히 좀 많이 불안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정말 사람 사는 거냐에 대한 인식들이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고, 뭐 고령에 대한 인식 여러 가지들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뭔가 현재 기존에 있는 바이든 대통령보다는 약간 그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다라고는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박빙이라는 데에 대해서는 조금 어, 여전히 그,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고 한국보다는 조금 예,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초미의 관심사 중에 하나죠. 상업용 부동산. 정말 우리 언론이나 뭐 다른 많은 전문가들이 진단하는 것처럼 이 심상치 않은 분위기입니까? 어떻습니까?
어, 실제 안 좋은 건 맞고요.
예.
어, 제가 이제 뭐 유니언 스퀘어부터 시작을 해서 시내 중심부를 돌아다녀 보면 정말 공실이 많았습니다. 그냥 눈에 띌 정도로 많았고 새 놓습니다라는 게 지속적으로 보였을 정도였었고, 그래서 거기서 부동산을 주로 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물어보면, 첫 번째는 지금 말씀드렸지만은 여러 가지 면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니지만 그 소비 패턴의 변화, 이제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 오프라인 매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온라인 중심으로 더 싸니까, 물가가 이렇게 비싸니까 조금이라도 아껴보려는 그런 어떤 부분들과 관련해서 어, 전체적인 소비 패턴이 바뀌다 보니까 공실이 커지는 것도 일단 이유가 되고 있고, 두 번째는 모두 다 아시는 것처럼 이 재테크 문화가 굉장히 이제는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예. 예. 음. 예.
그러면 아시겠지만 빌딩에서 그 빌딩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서 재테크를 하게 되면 단순히 빌딩만 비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빌딩에 나가게 되면, 저 같은 경우도 출근을 하면 거기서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이럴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요거까지 같이 영향이 있겠죠. 이런 영향도 있고요. 세 번째는 치안 역시 문제. 거기서 애플 매장 같은 경우도 일부 철수한 경우도 있고, 뭐 잘 아시겠지만 그 우리가 샌프란시스코 바로 옆에가 이제 그 저 오클랜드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인앤아웃 버거가 굉장히 인기인데 서부 지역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버거집 중에 하나인데요.
예.
매출이 어마어마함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매장 폐쇄를 결정을 했거든요.
오.
이유는 하나입니다. 좀도둑들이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 이것 때문에 치안 부재 때문에 직원들이 위험한 부분들도 있어서 이렇게 철수할 정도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지속되고 있는 걸 보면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그중에서도 오피스와 관련된 문제는 현재도 안 좋지만 앞으로도 조금 쉽지 않은 길을 걸을 것 같고, 이와 관련해서 며칠 전에 파월 의장도 현재 이와 관련해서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다.
아. 네.
물론 문제가 되고 있지만 이게 중소은행들 중심으로 문제가 될 거고 시스템 문제까지는 번지지 않을 거다라 얘기를 했지만 단서는 달았어요.
음.
몇 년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오늘 내일로 끝날 게 아니라 향후 몇간 우리 몇 년간 우리를 괴롭힐 이슈가 될 수 있을 것이니 거기, 거기에 대한 노이즈에 대해서는 좀 대비하란 그런 얘기를 들렸고, 실제로 가서도 그런 어떤 조짐들이 많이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개-, 어떻게 보면 경기적인 요인이 아니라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코로나십구, 재택, 배달 문화 등등으로 구조적 요인이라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 중소형 은행들이 완전히 체질 개선을 하거나 구조조정까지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판단되는 부분도 많은데 그러면 미국의 시스템적인 불안, 금융 시스템적인 불안으로 우리가 해석하거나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보통은 그렇게들 해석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예.
어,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구조적인 요인 때문에 바꾸는 거기 때문에 뭔가 전반적으로 막기는 어렵지만 지금 미국에서도 일고 있는 어, 얘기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현재는 이 오피스를 개조를 해서 다른 용도로 뭔가 사용을 뭐 예를 들면 주거용 오피스텔을 만든다든가 여러 가지 방안을 통해서 살릴 수 있는 얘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네네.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중소형 은행들 같은 경우는 이미 이와 관련해서 대손 충당금을 쌓는다든가 아니면 손실을 이미 많이 잡아놓고 있는 상황이라서 전반적으로 일정 수준의 중소형 은행의 파산은 막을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다만 이렇게 파산하게 되면 그 자산들을 대형 은행들이 인수합병을 하면서 사실상 미국 같은 경우도 중소형 은행들이 몰락을 하고 초대형 은행들이 모든 금융 시스템을 가져가는 어떤 형식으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인수를 할 때는 부실은 인수를 안 하거든요.
아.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된다라면 뭔가 시스템 위기로 발전하기보다는 예전에 천구백팔십 년대 Saving and Loan이라 그래서 저축 대부조합 사건이 있었어요.
예. 예.
지금과 비슷한 그때도 수많은 저축은행들이 문을 닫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수는 올랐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그와 비슷한 사례로 아마 구조조정이 되면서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중국 경제 이슈 한번 살펴보죠. 오늘 양회가 폐막했습니다.
예.
일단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는 오 퍼센트 내외로 잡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예년만큼 하겠습니다. 요 정도 수준을 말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세요? 목표 달성 가능해 보이세요?
달성 가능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지난 몇 년간 실제 목표 달성을 제대로 못했거든요.
예.
중요한 건 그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오 퍼센트를 내세웠다라는 얘기는 이번엔 어떻게든 달성해보겠다라는 의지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소 아, 아쉬웠던 점은 뭐냐면 이번에 오 퍼센트 성장률을 얘기하면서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기대했던 건 재정적자 비율이었었어요.
예.
결국 정부가 얼마나 돈을 많이 쓸 거냐. 지디피 대비해서 혹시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적자를 기록하지 않겠느냐. 삼 점 팔 퍼센트만 돈 쓰겠다는 얘기죠. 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삼 퍼센트 정도 나왔으니까 생각보다는 재정을 좀 덜 쓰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요거 말고 어, 특별 국채를 발행을 하겠다, 일조 위안 정도를 하겠다는데 요게 역사적으로 네 번밖에 없는 거거든요.
오. 오, 그래요.
그래서 다른 방안을 통해서 요거를 달성하려는 모습들을 많이 보였고요. 아마 어제 기사도 보셨겠지만 최근에 이구한신이라고 그래서 소비를 진작하기 위해서 기-, 헌 것들, 그러니까 헌 가전제품을 새로 바꾸면 보조금을 줄 테니까 소비를 하라, 이런 정책들도 있었고, 또 추가적인 지준율이나 금리 인하에 대한 의지도 동시에 비췄고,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도 드디어 부동산에 대한 구조조정을 하겠다.
예.
그러니까 이게 고름이 있고 썩은 부위가 있어서 도려내겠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한다면 경제가 대단히 좋아지는 건 아닌데 뭔가 전체적으로 요 정도 성장률은 달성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전체적인 정책적 도구는 많이 나온 거로 봐서는 저는 가능한 수준이 아니겠느냐. 이와 관련해서 제가 이제 최근에 중국에 있는 분들한테도 또 항공사 직원분들한테도 많이 물어봤습니다만 두 가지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하나는 제가 얼마 전에도 중국에 다녀올 때 우리나라 국적기들이 이렇게 뜨면 한 삼백 명 타는 비행기, 이백 명 타는 비행기 했으면 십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찼었는데 지금은 만석으로 꽉 찬다고 합니다.
예. 오. 그래요?
예, 확실히 바뀌어가고 있고요. 어, 오늘 이제 한, 하나증권이죠. 하나증권에서도 이렇게 나온 자료를 보면 상하이 지하철이 정상화되었다.
네.
그래서 코로나 이후로 이 정상화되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사람들 돌아다니는 숫자가 이전만큼 회복이 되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음.
이렇게 놓고 보면 경제가 대단히 좋아진다 이런 건 아닌 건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경기가 안 좋았거든요. 이게 최소한 일정 수준의 정상 정도로 회복해 가는 거로 봐서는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경제와 관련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볼 건 아닌 것 같고, 아 그래도 그 정도에서는 조금, 어, 이렇게 헤어나오고 있구나.
예, 예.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 달성할 수 있을 정도의 정책은 쓸 수 있겠구나 정도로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오 퍼센트 경제 성장률이라는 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오 퍼센트 성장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경기 과열에 가까운 수준이지만 중국은 원래 통상적으로 칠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해야 국가가 돌아가는 그 형국인데 오 퍼센트 성장한 걸로 결국 경기가 반등될 것이냐 이런 약간 뭐랄까요?
예. 예.
이런 인식도 많다 보니까 이번 부양책과 이번 목표를 실망감 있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많죠. 그러니까 옛날에 지금 말씀 주셨지만 이제 보통 팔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바오바 정책, 뭐는 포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잘 아시다시피 부동산이 다쳐도 너무 심하게 다쳤고요.
예. 음.
이런 다친 심한 부동산은 소비를 비롯해서 모든 경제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과 관련된 구조조정은 일본의 사례에서도 또 이천팔 년 미국의 금융위기 사례에서도 봤지만 사실 일, 이 년 내에 해결 가능한 게 아니라 미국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에 했던 금융위기를 치유하는데 십 년이 걸렸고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도 치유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네. 음.
통상적으로 부동산이 이렇게 크게 망가지면 짧게는 십 년, 아무리 빨라서 정책을 잘 쓴다 해도 오 년 이상은 봐야 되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도 뭔가 지금 쓴다라고 해서 대단히 급성장할 것 같진 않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어려워진 부동산 경기와 관련된 구조조정을 시간을 두고, 시간을 두고 하겠다.
예. 그렇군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싹 죽이는 이런 방식, 그러니까 대대적인 수술보다는 그렇죠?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고쳐나가는 방법을 통해서 충격을 흡수하고 그러다 보니 이전과 같은 고성장보다는 나름대로 시장이 죽지 않는 수준에서 계속해서 경기를 이제 다져나가는 모습, 그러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첨단 분야 쪽에서 경쟁력을 갖춰나가는, 보통 고급 소비 보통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네. 예.
그런 방식으로 지금 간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일본도 한번 다뤄보죠.
예.
다음 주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종료할 것이다, 이런 전망도 있는데요. 어, 이사님은 어떻게 보세요?
이번 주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실제 정책은 십구 일 그때 나오지만은요.
예.
결국 그 정책을 바꿀 수 있는 근거는 임금 인상에 달려 있고, 일본의 임금 인상이, 그러니까 기업들의 임금 인상이 물가보다 더 높게 되면 일본 중앙은행 비오제이가 이걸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결과가 일 차분이 십삼 일에 나옵니다.
음. 네. 예.
십삼 일에 우리로 얘기하면 노, 민주노총, 뭐 한국노총 같은 노총에서, 노총에서 임금 상승률을 일 차로 발표하는 날이 십삼 일이거든요. 이때 임금 상승률이 물가보다 높게 나온다라면 실제 마이너스 금리를 이렇게 해제하는 그런 정책이 사실상, 어, 이번 달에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최근에 오늘 같은 경우 일본 증시가 그래서 급락을 한 거거든요.
오. 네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엔화 강세 가능성에 대한 어떤 얘기들이 점점 흘러나오고 있고, 그래서 다음 주까지 굳이 안 기다린다 하더라도 이번에 십삼 일에 나온 임금 상승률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 그게 생각보다 높게 나온다라면 일본의 정책 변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시장을 대응할 생각 또는 거기에 따른 포지션을 구축하실 필요가 있겠지요.
엔저 현상이 끝나고 이제 엔화 강세로 바뀌면 우리 경제는 어떤 영향을 미쳐요?
일단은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는데, 이 우선은 이 엔이라는 방향이 아주 십몇 년 만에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
예.
아주 크게 보면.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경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금융시장에서는. 근본적으로 엔화가 강세로 가게 되면, 어, 보통 일본인들 같은 미 국채를 많이 투자해놨다가 이게 바뀌게 되면 미 국채를 팔고 이쪽으로 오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미 국채 금리가 급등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놓고 보면 뭐 금융시장이 조금 이제 변동성이 커지는 그런 국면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조금 더 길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 나쁠 건 없죠.
음. 음.
어쨌든 일본과 수출 경합이 굉장히 큰 상황에서 우리나라 제품들의 가격 경쟁력이 올라갈 수 있다라면 뭐 자동차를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의 어떤 수출 경쟁력이 회복된다라고 놓고 보면 조금 더 긴 시계로 봤었을 때 우리 경제의 주름살을 조금 펴줄 수 있는 그런 기폭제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유, 어서 들어가서 쉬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이선엽 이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